섹션 wrap 영역 안에 div 여섯 개. 자, 현재 div는 모두 백 곱하기 백의 노란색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자, 변화되는 거는 wrap 영역 사백에 육백, 일 픽셀에 테두리 만들어줬고, wrap에 마우스 커서 올라가면 div의 너비는 사백에 배경색은 crimson. 자, 이때 transition 줍니다. div 처음 상태예요. div에 대해서 transition을 걸 건데, 자, all 삼 에스, 일 에스, linear라고 썼어요. 자, 이건 뭐냐면 모든 아이들한테 모든 변경 가능한 속성을 삼 초 동안 실행하는데 일 초 기다렸다가 등속으로 움직여라. 자, 커서를 올리면 출발을 일 초 후에 합니다. 일 초 후에 삼 초 동안 하는 거야. 자, 다시 일 초 있다가 삼 초 동안에 걸쳐서 속도는 똑같이 움직이는 거예요. 똑같이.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백, 삼백, 사백이야. 즉, 일 초에 백 픽셀씩 간다는 얘기예요. linear를 썼기 때문에. 일 초에 정확하게 백 픽셀 이동하는 거예요. 일, 이, 삼 이렇게. 그래서 통합 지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transition이라는 이 속성 하나에다가 내가 원하는 속성, 명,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시간, 그리고 대기 시간, 그리고 linear라고 하는 cubic, 아니, timing function까지 여기까지 줄 수가 있어. 이때 순서는 크게 달라, 그 바뀌어도 상관이 없는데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게 뭐냐면 진행 시간과 대기 시간은 반드시 지켜줘야 돼요. 시간은 두 개가 있죠? 자, 여기 보면은 시간이 두 개가 나옵니다. 두 개 시간. 근데 맨 처음 쓴 시간이 무조건 진행 시간이 되고 나중에 쓴 시간은 무조건 대기 시간이 돼요. 먼저 쓰면 진행 시간, 나중에 쓰면 대기 시간. 순서는 상관없어요. linear를 먼저 써도 돼. linear easy, 아니, linear all 삼 에스 일 에스 아니면 삼 에스 일 에스 all linear 상관은 없어요. 근데 무조건 시간은 먼저 나온 게 실행 시간, 나중에 나오는 게 대기 시간이다. 이거는 지켜라.
얘는 무슨 뜻이요? 이렇게 쓰면, 이렇게 쓰면 변경 가능한 모든 속성에 대해서 일 초 기다렸다가 이 초 동안 움직여라 해요. 시간이 두 개 나와 있는데 앞에 지금 이 초 나와 있지. 이 초가 진행 시간, 일 초는 대기 시간. 일 초 기다렸다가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시간만 여기서 순서가 있다라고 하는 거, 위치는 관계가 없습니다. 위치는 시간만. 해석하는 방법, all이라고 하는 거는 변경 가능한 모든 속성이라고 얘기했어요. 자, 리니어를 쓰지 않아. 리니어를 안 써. 그러면 기본 이지예요. 따라서 커서를 올리게 되면은 속도의 차이가 있다는 얘기야. 보이죠? 이게 부드러운 효과. 이렇게 쓰나, 자, 이지라고 쓰나 결과는 똑같다라는 거. 트랜지션에 대해서 봤습니다.